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캔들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요 연휴 전날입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올려드렸던 삼현 종목과 쏠리드 종목에 대해서 오늘 바로 좀 움직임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어, 무조건 상승한다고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는 이유, 그리고 오늘 상승이 나온 이유는요 너무 간단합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 잘 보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일단은요, 음, 쏠리드를 먼저 볼까요? 자, 당일 매매 기본이라고 돼 있는데 사실 기본이라기보다 당일 매매를 할 때는 어, 어쨌든 얘가 우리가 낮은 가격에서부터 모아가는 그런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돈이 나가는 날, 세력들이 수익 실현하는 날, 그때 매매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높은 단가에 진입을 하더라도 당일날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그게 이제 당일 매매잖아요. 직장인 분들은 당연하게도 스윙이 더 마음 편하실 거고 계속해서 모니터링이 안 되니까 전업 투자자나 계속 모니터링이 가능하신 분들은 당일 매매도 괜찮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오늘 얘기할 것 중에 가장 이 두 종목의 가장 큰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자, 쏠리드는 오늘 시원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몇 퍼센트 올랐는지 한번 볼까요? 어, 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어요. 근데 삼현은 어땠죠? 시원하게 못 갔죠? 한 구 퍼센트 정도밖에 상승을 못했습니다. 물론 얘는 오늘 돈을 벌러 가는 척만 했던 날이에요, 사실은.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건 뭐냐면 이 매물대에 대한 겁니다. 제가 말하는 건 이 매물대의 이해라고 돼 있죠. 요 앞에 큰 매물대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소 부담스러운 자리라는 겁니다. 막 치고 올리기에는. 자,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 쏠리드는 어때요? 앞에 매물이 없죠. 뒤, 한참 뒤에 있어요. 이렇게 당겨도 없죠. 한참 뒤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물이 많이 희석이 녹았을 거예요. 얘는 시간이 오래 걸리면서. 그래서 얘는 다소 어, 시원하게 올렸다. 그래서 오늘 얘, 얘네 둘 다 제가 매매를 했, 했는데 이 매매를 제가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laughs> 왜냐면요, 제가 어제 썸네일에 뭐라고 했냐면 이거 보세요. <laughs> 제가 여기 삼현 쏠리드 무조건 상승한다. 상승하는 건 오케이. 근데 요거 놓치면 호구라 그래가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놔가지고 제가 오늘 이 두 종목 어, 엄청나게 집중해서 모니터링을 했습니다. 호구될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오늘 두 종목 매매한 거 내용을 좀 보여드릴 텐데 보세요. 자, 쏠리드 먼저 보겠습니다. 쏠리드 이렇게 매매가 됐습니다. 어, 어쨌든 저는 얘를 모니터링을 하고 어제 들어갔다가 어, 어제 안 갈라나 보다 그러고 일단 잘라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정배열 만들고 들어가죠. 오십, 이십, 육십, 백이십 정배열 만들자마자 제가 들어갔죠. 이게 오늘 가겠다라는 시그널이에요. 왜? 얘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팔았는데 얘가 오늘 다른 이제 제가 소통방에서는 계속 얘기하는 다른 참고할 내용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이제 더 가야 하는 종목에서 나오는 시그널. 왜냐하면 여기서 무너지는 게 아니라 더 가는 종목들에 대한 시그널들이 분차트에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확인하고 판, 팔고 다시 삽니다. 그리고 파는 거예요. 이 종목에서 큰 수익이 났죠. 이 종목 여기서 여기까지 수익률이 그래도 한 십일 퍼센트 정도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 여기, 그리고 여기서 여기 정도 되니까 뭐 얘가 한 오 퍼센트, 얘가 한 육 퍼센트, 그러니까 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네요. 이런 것들은 제가 늘 말하지만 비중을 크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왜일까요? 준비된 과정을 우리가 이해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준비된 요 과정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어, 비중이 크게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얘가 오늘 가는 날이라는 게 확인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냥 비중을 찍는 거예요. 이거는 이건 찍어야지. 이런 거 안 찍으면 뭐에다 찍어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매물대도 마찬가지로 앞에 매물대가 있으면 어, 방해다. 그러면 예를 들어 매물대가 있는 게 왜 매매하기 까다롭냐면요. 만약에 요 앞에 이렇게 매물이 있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이 세력들의 의도가 요 매물까지 받아가지고 갈지 아니면 여기서 손, 손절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냥 치고 올릴지는 요게 요 부근에 있을 때 거기서 어떻게 움직임을 만드는지를 체크를 하는 과정이 또 필요해요. 우리가 하는 매매는, 저랑 같이 계신 분들이 하는 매매는 눈으로 확인하고 하는 걸 좋아하잖아요. 눈으로 확인. 눈으로 확인하고 하는 매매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과정들에서 우리가 한 번은 팔고 다시 봐야 되는 그런 리스크 관리, 대응 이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놓치면 안 되고, 결국에 당일 매매라는 건 준비된 종목이 오늘 돈이 나가는 날일 때 그때 하는 게 당일 매매의 기본이고요. 어, 차트 분석은 제가 요 어제 해놨잖아요. 그 영상에 올려놨잖아요. 여기 채널 가시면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급등 준비 완료됐다고 제가 미리 해놨죠. 얘가 오늘 안 가도 내일 가도 이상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얘는 가야 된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면 가야 된다라는 걸 알았을 때 우리가 여러 가지 포지션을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거고, 시장에는요 이렇게 준비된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출발만 남겨놓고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하지만 이 매집 과정이 이해되고 준비 완료에 대한 이해가 있다면 그러면 그냥 골라 먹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저는 미리미리 계속 종목들을 올리잖아요. 급등하기 전에. 그러면 여러분 주식이 얼마나 쉬워지겠어요. 그쵸? 주식이 쉬워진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이제 돈을 걱정을 안 해도 된다. 주식에서 주식으로 수익, 손실날 걱정을 안 해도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런 시장에도 종목들이 이렇게 쏟아져 나오고 상승한 종목들이 이렇게 많은 시장에도 분명히 손실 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요, 이런 데에 들어가, 이런 데 위에서 신규 진입을 하는 거예요. 여기선 신규 진입이 아니라 우리 여기서 파는 자리거든요. 막 이런 데서 눌림을 잡는다니까. 일 분봉으로 볼까요? 이렇게 상승이 나왔어요. 세력들이 돈을 버는 거에 나왔어요. 막 이런 데 눌림 잡으려고 막 그러고 있어요. 우리는 여기다 팔고 있는데, 여기다 팔고 있는데. 이평선 강의 들으신 분들은 제가 오늘 여기서 왜 들어갔는지 아실 거고, 매집 강의 들으신 분들은 오늘이 아, 출발하는 날이구나를 알 거고. 그러니까 이 소통방 안에 자료가 다 남아 있거든요. 제가 특강했던 내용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나서 차트를 보면 어, 훨씬 더 이 매매를 하는데, 그러니까 아니 손실 날 걱정을 안 해도 된다니까요. 이 말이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막 달려드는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 평생 돈 못 벌어요. 평생이에요, 평생. 바꾸지 않으면 장담합니다. 왜냐면 제가 이런 데서 달려들었었던 과거의 나, 과거에 내가 있거든요. 이런 데서는 더 갈 수도 있죠. 근데 그거는 단지 확률이에요. 실력이 아니고, 실력이 아닙니다. 실, 여기서 실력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손절을 잘하는 거, 그런 건 실력이 맞죠. 하지만 이런 데서 달려들어 가지고 한, 뭐 어떤 날은 수익 내고 어떤 날은 손실을 나고 뭐 이렇게 하다가 큰 폭탄 한번 맞으면 계좌가 가다가 더 깨지고 가다가 더 깨지고 우하향을 한다고요. 우상향을 해야지. 그래서 일단은 쏠리드를 좀 받고 삼현을 한번 볼까요? 삼현은 아, 좀 저도 이거 매매를 하면서도 아, 여기 굉장히 불편하더라고. 이게 그냥 작은 거래대금도 아니에요. 오늘 거래대금이 적었죠. 그러니까 오늘은 이거는 돌파라고 볼 수는 없다. 하지만 매매를 하려면 매매를 할 수 있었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매매 타점 잠깐 보면, 자, 삼현이죠. 삼현. 얘가 아침부터 제가 이거 호구되기 싫어가지고 아침부터 째려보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뭐예요? 정배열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여기 역배열이죠. 여기 정배열. 안, 갈 것 같잖아. 샀어요. 그래서 안 가. 잘러. 또 샀어. 안 가. 잘러. 샀어요. 정배열이죠. 샀어. 가. 팔아. 그러니까 가야 되는 자리, 손절 같은 거는 여러분들 지금 안 가고 이따가 돌아가려나 보다, 아니면 내일 가려나 보다. 그러니까 자르는 거예요. 얘가 아, 얘 내가 잘못 봤어, 잘못 봤기 때문에 손절해야지, 그게 아니라 단순하게 지금이 아니구나, 이따가나 혹은 내일이나 뭐 다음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 가겠구나. 아, 지금이 아니니까 자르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세요. 얘는 좀 늦었지만 이때 점심시간이어가지고 밥 먹느라 제가 어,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 뭐 그냥 정배열 가야 되는 날 정배열에 사면 돼요. 쉽게 얘기하면 이게 정배열 다 정배열이잖아요. 이런 역배열에서 안 들어가죠. 이게 다 여러분들 특강에 제가 얘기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 지금 어, 가끔씩 물어보는 질문들이 좋은 좋은 질문들이 오곤 하는데, 그런 질문들을 보내주시는 분들 보면 확실히 느껴지는 건, 아, 공부를 열심히 했구나. 그러면 제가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선물을 많이 드리죠. 실전 매매 팁 같은 거. 실전 매매 팁이라고 해봤자 잡기술이기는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당일 매매를 위주로 하고 전업을 목표로 한다거나 하면은 어, 굉장히 큰 팁이죠. 근데 뭐 직장인 분들이나 스윙 하시는 분들한테는 큰 팁은 아니지만 뭐 알아서 나쁠 건 없으니까요. 그래서 오늘 삼현하고 쏠리드가 둘 다 어제 찍어 어제 영상을 올렸는데 바로 이제 움직임을 줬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좋은 흐름이었고, 이제 삼현 같은 경우에는 돈이 나가지는 못했겠죠. 이런 흐름에 돈이 나갈 수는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이 종목은 어, 모니터링을 계속 할 거고, 오늘 소통방에서 제가 쏠리드 소통방에서 삼현 둘 다 신호 드렸습니다. 제가 드린다고 했잖아요, 어제 영상에서. 그래서 수익 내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리고, 어, 소통방은 제가 인원이 이제 조금 신청이 많아서 언제가 무제한으로 늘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너무 참여 안 하시는 분들은 내보낼 거고, 그리고 좀 실력이 좋아지신 분들은 제가 중급반 방을 하나 만들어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이해도가 달라요. 왜냐면 제가 이거 한지도 지금 몇 달 된 것 같은데, 초, 그러니까 뭐 지금 있는 반이 예를 들어 초급반이라고 하면 여기에다가 계속 새로운 인원들이 계속 들어오면 기존에 있던 사람들과 새로운 사람들이 이, 이, 이게 달라요. 이해도가. 그렇기 때문에 방을 하나 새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반, 뭐 그 다음으로 만약에 그때도 인원이 많아지면 실전 매매반으로 만들어야겠죠. 근데 여기까지 갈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들 여기 이거 다 여기서만 다 되면 혼자 매매하는데 아무 문제 없고 주식으로 돈 버는데 아무 문제 없어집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두 종목만 매매를 해도 비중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매매 기법들이기 때문에 비중 매매 한두 개 하면 사실은 하루 끝이에요. 오전에 나오면 오전에 매매 잠깐 하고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어제 제가 올려드렸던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와서 바로 리뷰 영, 어, 영상을 가져왔고, 매물대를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얘를 이런 종목은 버티면 안 돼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분봉상에서 버티면 안 되는 시그널들이 나왔어요. 여기서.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다 판 거예요. 여기서 팔고 여기서 팔고. 얘가 만약에 더 갔으면 매매했겠죠 또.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소통방에선 제가 다 알려드렸으니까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위로 올리면 제가 그 고정 메시지로 다 특강해 놓은 내용들을 다 저, 저기 고정해 놨거든요. 그거 눌러가지고 과거 글들 딱 복습하셔야 됩니다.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은요. 그래서 소, 어, 소통방은 고정 댓글에 확인하시면 되고, 여기 링크 눌러가지고 신청하시면 참여 가능합니다. 인원이 너무 많으면요, 어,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니까 좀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고, 음, 뭐 질문 내용, 영상 보시면서 질문 내용 있으시면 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댓글에 남겨놓으시면 제가 영상 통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 연휴인데요. 음, 쉴 때는 또 쉬어야죠. 쉬시다가 시간 남으실 때 영상 보시면서 공부하시고, 소통방에 과거에 특강했던 글 복습하시면서 어, 하시면 좋지 않을까요? 일단 쉴 때 쉬어야 됩니다. 명절 연휴 잘 보내시고요. 다음에 저도 장 다시 개장할 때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